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180장, 찬송가 180장 하나님의 나팔소리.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2절 3절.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마태복음 28장 8절에서 15절까지 말씀. 마태복음 28장 마지막 장 8절에서 15절까지. 네, 우리 천천히 함께 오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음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아멘. 예, 오늘 주신 말씀 잠깐 우리 한 1, 2분 정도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특별히 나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인가, 내 마음을 두드리는 메시지는 무엇인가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28장 앞부분에 보면 이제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에 찾아갔을 때 천사를 통해서 주님이 다시 살았다는 소식을 듣고 그 소식을 알리려고 이제 다름질할세라고 되어 있습니다. 부활의 첫 소식을 듣게 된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만난 게 아니라 가는 도중에 만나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평안하냐? 그랬더니 그 여인들이 바로 예수님을 알아보고 그의 발을 붙잡고 경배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좀 고단한 시간을 보낼 때 정말 주님이 어디 계시지? 다윗이 그런 이제 시편에서 고백을 많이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어디 계십니까? 어찌 나를 버리셨습니까? 정말 이렇게 절망적이고 고통스러울 때는 정말 주님이 안 계신 것 같고 버림받은 것 같고 그런 공포 속에서 이제 살아갈 때가 있는데, 그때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그런 은혜를 좀 받았어요. 이 여인들에게 나타났을 때 주님이 평안하냐 하셨을 때 이 여인들이 얼마나 깜짝 놀랐을까. 그래서 우리 삶에 이렇게 찾아오시는 주님이 첫 번째로 저에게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그냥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면 되는데 그 믿음이 흔들릴 <laughs> 때는 정말 주님이 안 계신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이 있지만 그것까지 내려놓는다면 주님은 항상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만난 주님은 주님이 이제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평안하냐라고 샬롬하고 우리로는 그냥 인사하는 것이고 10절에 보면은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주님이 제자들 또 이 여인들을 바라보면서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서 내가 나의 부재할 동안에 얼마나 두려웠을까. 이렇게 먼저 이렇게 걱정하고 안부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주님은 역시 위로하시는 주님으로 오늘 또 만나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요즘 환우들을 두고 기도할 때 지난주 중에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이 환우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시는 분은 주님이시라는 생각이 이렇게 들으면서 굉장히 이렇게 울컥하면서 감동이 되었는데, 우리도 물론 이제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진짜 주님은 그 환우들을 위해서 가장 간절하게 나의 자녀가 병상에 있고 아파하고 고통당할 때 가장 마음 아파하시고 그 환우들을 위해서 중보하시는 분은 주님이시구나. 우리를 끊임없이 위로하시고 걱정하시는 그런 주님을 또 만나게 됩니다. 세 번째 주님의 모습은 그 여인에게 그런 얘기를 합니다. 갈릴리로 가라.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하라. 지금 예루살렘이니까. 거기서 나를 보리라. 부활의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그러니까 너희들이 살던 현장으로 가라는 거죠. 현장으로 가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늘 동고동락했던 사역지였던 갈릴리로 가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굉장히 신학적인 메시지들이 많아서 이렇게 신학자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그렇게 들었어요. 우리 현장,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터전에서 내가 너희들을 다시 만나주겠다라는 말씀. 어떤 특별한 어떤 곳이 아니라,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렇게 좀 약간 좋아하는 곳이 있죠. 신앙적으로. 뭐 이렇게 성지라든가 또 어떤 기도원이라든가, 물론 주님과 특별히 만나는 그런 곳도 중요하지만 주님은 그런 곳이 아니라 현장에서 우리를 만나주시겠다고 약속하는데, 전 이것도 되게 은혜가 되더라고요. 우리의 삶의 터전 속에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된다는 것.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를 만나 주신다는 것. 이것이 저에게는 이렇게 세 번째 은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주님, 위로하시는 주님, 현장에 계시는 주님, 이렇게 세 가지 주님의 모습을 발견하면서 저도 많은 위로가 되었고, 오늘 그 하반절에 보면 이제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난리가 난 거예요. 주님이 사라진 사실에 대해서 이걸 어떻게 이제 총독에게 보고하고 이 상황을 모면해야 할 것인가. 그래가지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모여서 의논한 끝에 우리가 제자들이 훔쳐갔다고 얘기하자. 훔쳐갔다고 얘기하자. 그래서 군인들을 돈으로 매수하여서 도둑질 해갔다고 하면 총독도 이 말을 통해서 위기를 모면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옛사람의 모습이 고스란히 다 담겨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부활을 믿지 못하는 그 종교 지도자들, 부활의 삶을 살지 못하는 종교 지도자들, 내가 십자가에 죽지 못하고 내가 주님과 함께 부활하지 못한 이 종교인들의 삶은 끊임없이, 지금으로 보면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그 리더 그룹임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거짓으로 자기의 삶을 이렇게 모면하려고 하는 옛사람의 특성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 부활을 믿지 못하고 자기 삶을 거짓으로 위장해서 자기의 모가지 위험을 모면하려고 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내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지 못하면 여전히 부활의 삶을 살지 못하게 되고 거짓으로 또 어떤 순간순간 위기를 모면하려고 하는 옛사람의 모습이 여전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내 옛사람을 십자가에 오늘 못 박고 부활의 주님을 만나서 살아간다면 내 안에 주님이 찾아오시고 위로해 주시고 현장에서 나와 함께 내가 일하는 그 순간, 내가 숨쉬는 그 순간순간 주님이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또한 우리가 부활의 주님과 함께 새 사람으로 오늘 살아가야 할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고난 주간을 통해서 우리의 옛사람과 새사람에 대한 분별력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 은혜와 부활을 믿지만 그 십자가와 부활이 내가 죽은 십자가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과 함께 내가 부활한 부활의 은혜를 오늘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우리의 옛자아를 주님의 십자가에 못 박고 오늘 옛사람의 모습을 고스란히 드러내 보여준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이 우리에게 나타나지 않도록 우리의 삶을 거짓으로 위장하고 포장하고 위기를 모면하려고 하는 우리의 옛사람의 모습이 우리를 좌지우지 못하도록 부활의 주님과 함께 새 사람으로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으로부터 위로받게 하여 주시고 순간순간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함께 하시는 주님 동행하는 그 주님, 부활의 주님과 함께 새 사람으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보다 더 애통해하며 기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정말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깨끗하게 나음을 있게 하여 주시고 친히 찾아가 주셔서 주님이 위로가 되어 주시옵소서. 그 치료의 현장 그곳에서 또한 주님이 함께 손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한교회 성도님들 삶 가운데 오늘도 동행하여 주시고 옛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부활의 삶을 살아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